뻔한 질문이긴 한데 2차전, 3차전 선발 좀 가르쳐 주십시오.
먼저 얘기하세요. 그러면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답변.
저도 이제 반문을 하는 건데 먼저 알려주시면 저도 얘기하겠습니다.
네, 또 뭐 다른 한용덕 감독님은 뭐 질문하실 거 없으신가요? 궁금하신 거나?
아니, 전력 분석은 다 했고요. 다른 팀들 신경 쓸 겨를이 없고 우리 팀 신경 쓰느라고 그런 질문할 겨를은 없습니다.
뭐 그런 아쉬움은 없고요. 제가 뭐 사실 후반기 들어서 좀 잘 못해줘서 저희 팀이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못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이번 시리즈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.
제가 뭐 몇 번을 안 해봤지만 그 경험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아마 지금 젊은 선수들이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서 내일 끝나는 경기 끝나는 날까지 아마 그 첫 1차전을 하면 큰 경험을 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뭐 그 친구들한테 말해줄 게 없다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 본인들 하다 보면 그 경험은 내일 또 시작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
글쎄요, 뭐 사실 다 나와도 괜찮은데 굳이 또 뽑아달라고 하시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성열 선수가 사실 저희랑 할 때 또 너무 잘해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성열 선수도 좀 쉬어가면서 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송은범 선수도 저희랑 하면 항상 올 시즌만큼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나왔으니까 두 선수가 조금은 좀 쉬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아니, 넥센 선수들이 다 잘하니까 많이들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넥센에서는 마무리 투수가 안 나오고 우리가 경기를 끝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베테랑이 많다는 거는 경험이 좀 많다는 거고요. 이런 큰 경기는 좀 아무래도 베테랑의 경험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고, 젊은 선수들이 많으면 실수를 하게 되면 위축이 됩니다. 큰 경기이기 때문에. 근데 베테랑들은 그걸 그냥 쉽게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좀 저희 팀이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 팀이 사실 각 구단에서 제일 어린 팀인데 일단 뭐 체력 회복 속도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젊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할 수 있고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뭐 송은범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뭐 어리기 때문에 실수하면 위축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희 팀은 뭐 어리긴 하지만 분명히 위에 좋은 선배님들이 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은 또 그 선배님들 믿고 더 열심히 또 자기 플레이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